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의미 있는 역사는 가급적 반복되면 참 좋은데 올해는 참 이게 또 간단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에 시월에는 항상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였던 걸 생각하면, 그래서 Uptober 이런 표현이 등장했던 것, 그렇기 때문에 Uptober 랠리를 기대했던 것 생각을 하면 꽤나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블룸버그도 분석을 했는데 비트코인은 지난해 시월에는 사십 퍼센트 상승, 재작년에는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Uptober 랠리라는 밈을 만들어냈지만 올해는 보기 좋게 빗나가는 모습입니다. 여전히 만 구천 달러 주변에서 지지 테스트를 벌이고 있고, 아직 물론 시월이 며칠 남긴 했지만 지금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면 이천십팔 년 이후에 처음으로 시월에 하락 마감했다, 뭐 이렇게 기록되게 됩니다. 리플의 초기 투자자이면서 지금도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진 외부 투자자, 그러면서도 가장 적극적으로 리플 생태계 확장, 조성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후견인 역할을 하는 곳, 바로 일본 에스비아이 홀딩스입니다. 리플을 비롯한 암호화폐에 사활을 건 곳인데 이번에 에스비아이가 시카고 옵션 거래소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전통적인 금융과 디지털 금융 분야에서 잠재적인 비즈니스 협력 기회를 논의하겠다, 뭐 이게 핵심 목적이라는데 어떤 방식으로든 리플 엑스알피가 활용될 것이라는 점을 추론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시작해서 점차 확장을 해 나간다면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지게 될까, 이 생각만 해도 떨리는 부분입니다. 리플에 대한 이런 비전적인 가능성을 보여주는 소식도 반갑지만 리플과 한 뱃속에서 태어난 스텔라 역시 아주 적극적으로 비전 구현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 스텔라 개발재단이 아프리카 모바일 머니 애플리케이션 웨이브에 오백만 달러를 투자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웨이브는 현재 세네갈과 코트디부아르, 우간다, 말리 등의 아프리카 국가에서 천만 명 넘는 월간 사용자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여기에 스텔라 네트워크가 함께 더해지는 이 머지않은 미래적인 상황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애플의 삼 분기 실적 발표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 애플이 엔에프티 거래와 관련해서 어 이거 뭐지 싶은 다소 뜬금포 수준의 정책 결정을 내렸습니다. 애플 앱스토어를 통해서 엔에프티 거래를 할 수는 있지만 in-app 결제만 가능하고 외부 결제는 금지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일종의 가두리 전략인데 이것 자체도 불합리해 보이지만 최대 삼십 퍼센트의 거래 수수료를 적용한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악 수준의 업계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선을 넘은 건가 싶기도 한데 참 애플은 왜 이렇게 긁어 부스럼을 만드는 걸까? 저도 물론 앱등이지만 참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시세는 여전히 지지부진하지만 이런저런 의미 있는 소식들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소식들 잘 참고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이슈들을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공유하고 이에 대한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얻고 있습니다. 각 이슈에 대한 설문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이 어떤 비중으로 어떻게 해당 이슈를 바라보고 계시는지를 제가 짐작할 수가 있는데, 시간 되실 때 기사도 잠깐씩 살펴보시고 설문에도 응해주시면 영상 제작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벌써 삼 주째 이만 달러 아래에서 자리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 주 넘게 심리적 수준으로 불리는 이만 달러 아래에서 자리하고 있는 것은 이천이십 년 말 이후 처음입니다. 시월에는 상승한다라는 의미에서 생겨난 Uptober 랠리, 이런 표현을 무색하게 만들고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서 블룸버그는 시월 강세론으로 불리는 Uptober가 올해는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라며 이렇게 되면 이천십팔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비트코인이 시월 들어서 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는데 지금 수준에서 월간 마감을 하게 될 경우 이천십팔 년 이후 처음으로 시월에 하락 마감을 기록하게 되는 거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해마다 시월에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였다라는 점을 착안해서 Uptober라는 밈이 만들어졌지만 시장은 올해 시월에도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비트코인은 사십 퍼센트 상승, 이천이십 년에는 십이 퍼센트 상승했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암호화폐 투자 컨설팅 업체 퀀텀 이코노믹스의 창업자 마티 그린스펀은 Uptober를 고려해서 나는 녹색 캔들을 기대하고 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Uptober를 이어가려면 급반등이 필요한 상황이다. 뭐 이렇게 하나마나한 소리를 분석이라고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꽤 자주 접하는 이름이 일본의 에스비아이 그룹입니다. 리플랩스의 초기 투자자였고 지금도 외부 투자자 가운데 가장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고 리플의 동아시아 생태계 확장에 있어서 가장 적극적인 백업을 해주는 곳이 바로 에스비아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스비아이가 뭔가를 할 때 이게 대부분 리플과 연계시켜서 해석되곤 하는데 이번에 꽤나 의미가 큰 소식이 더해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들을 벌이려는 것일까 싶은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이벤트가 벌어진 건데 바로 미국의 시카고 옵션 거래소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겁니다.
대체 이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머리를 맞대기로 한 것일까? 이에 대해서 시카고 옵션 거래소는 두 기업이 전통적인 금융과 디지털 금융 분야에서 잠재적인 비즈니스 협력 기회를 논의하기로 하는 것이 핵심적인 목표다. 뭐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디지털 자산과 기타 금융 자산, 서비스 분야에서 두 회사는 계획된 공동 비즈니스 이니셔티브를 추구하기 위해서 잠재적인 자원과 정보를 교환하기로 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다음 부분이 참 뭔가를 생각하게 만드는데, 시카고 옵션 거래소와 시카고 옵션 거래소 재팬이 잠재적으로 추가 투자자에게 접근하고 시장에서 입지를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에스비아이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주식과 디지털 자산 지식을 활용해서 제품의 글로벌 유통 네트워크를 확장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투자자를 확보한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장한다. 그런데 여기에 디지털 자산이 더해진다. 이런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조금 더 다듬어서 정리를 해보면 기존 전통 자산을 디지털 토큰화한다. 이걸 글로벌하게 유통시킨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이게 글로벌하게 어디를 통해서 유통이 될까? 여기에까지 생각이 미치게 되면 아, 바로 이 자리에 리플레저가 역할을 할 수 있겠구나. 뭐 이 정도 추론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미래 어느 시점이 되면 증권, 채권 등 기존의 자산들이 토큰화되고 이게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거래가 될 것이라고 상정을 한다라면 지금 에스비아이와 시카고 옵션 거래소는 한 발 더 빨리 이런 환경을 조성하겠다라는 의지를 이번에 꽤 강하게 내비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들의 계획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하게 자산을 주고받을 수 있는 안정적인 블록체인 플랫폼이 필요한데, 에스비아이가 리플의 후원자이자 투자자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건 당연히 리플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리플의 미래와 비전을 생각했을 때 다소 조금 많이 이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리플과 한 배에서 태어났지만 소매 결제에 더 특화된 이 스텔라의 경우에도 나름의 비전을 구현하는 의미 있는 노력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스텔라 개발 재단이 아프리카 모바일 머니 애플리케이션 웨이브에 오백만 달러를 투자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웨이브는 현재 세네갈과 코트디부아르, 우간다, 말리 등 아프리카 국가에서 천만 명 넘는 월간 사용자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스텔라가 끼어든다라는 것은 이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그리고 훨씬 더 많아질 더 많은 사람들이 웨이브를 통해서 디지털 송금과 예금을 할 때 스텔라 기반의 확장성을 더 강화하는 전략의 일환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리플도 스텔라도 뭐 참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뿌듯하게 느껴지는 것은 괜히 기분 탓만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에프티엑스의 창업자 샘 뱅크먼 프리드의 경우에는 하는 일들을 보면 이 사람 참 배포가 크구나 뭐 이런 생각을 갖게 될 때가 많은데, 이번 미국 중간선거에서 무려 삼천구백만 달러를 기부하며 상위 오 대 기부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워싱턴 포스트가 미국 연방선관위 이 데이터를 분석한 자료를 통해서 확인이 된 건데, 기부금 기준으로 오 위, 현재까지 삼천구백이십만 달러를 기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이천칠백만 달러는 친암호화폐 후보를 지지하는 미국의 정치자금단체 팩, 피에이씨에 지원을 했고, 육백만 달러는 민주당 하원 후보 지원에, 이백만 달러는 친암호화폐 후보 지원에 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업계 최대 현안이 이 규제 법안 입법 과정인데, 이와 관련해서 업계의 상징성을 가진 인물이 적극적으로 돈을 써가면서 업계의 친화적인 법안을 마련하려는데 힘을 보태고 있는 상황 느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빅파이브 빅테크들이 과연 웹쓰리 시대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 과연 어떤 방식, 어떤 적응과 혁신을 통해서 살아남게 될까? 뭐 이런 생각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당장 페이스북이 메타로 이름을 바꿔가면서 많은 비판 속에서도 메타버스 세계 구축에 돈과 에너지를 쏟고 있는 것이 대표적인 사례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애플의 경우에 참 다소 뜬금없이 이상한 정책 하나를 발표했습니다. 엔에프티를 앱스토어를 통해서 거래할 수는 있지만 앱스토어 내에서, 그러니까 in-app 결제만 가능하고 외부 결제를 아예 금지하기로 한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애플리케이션이 엔에프티 minting, listing, 이체 등 관련 서비스를 판매할 수가 있고 사용자가 자신의 엔에프티를 볼 수도 있는데, 이게 in-app 결제가 아닌 외부 구매 페이지로 유도하는 것을 아예 전면 차단하기로 했습니다. 웹쓰리 업체들이 엔에프티를 직접 판매하고 애플페이를 통해서 지불하는 것도 허용을 하긴 했는데 골 때리는 부분이 이 수수료입니다. 엔에프티 거래에 최대 삼십 퍼센트 수수료를 부과한다라는 건데, 당장 오픈시의 이에서 삼 퍼센트 수준 수수료와 비교를 해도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준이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상 엔에프티 거래 금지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은데, 애플은 진짜 여기까지인 걸까? 웹쓰리 시대에는 정녕 중심을 좀 잡지 못하는 걸까? 아니면 잠깐의 과도기 성격의 혼란인 걸까? 뭐 여러 가지 생각을 갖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인플레이션 상황과 관련해서는 그나마 좀 다행인 소식도 더해졌습니다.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이 러시아의 공급 삭감 이후 처음으로 일 메가와트시당 백 유로 아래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리 확보해둔 재고와 더불어서 에너지 절약 캠페인 약발이 좀 먹힌 게 이 수요 급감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물론 지난 십 년 동안의 평균 가격이 이십에서 사십 유로였다라는 점을 고려하면 여전히 높은 가격 수준이긴 합니다.
앞서 유로존 회원국들은 올 겨울에 이 가스 수요를 자발적으로 십오 퍼센트 줄이기로 합의했는데, 이에 따라서 올 겨울에 천연가스 소비는 현재까지만 놓고 보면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의 평균치보다 칠 퍼센트 정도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경제 돌아가는 것을 보면 답답하고 정치 돌아가는 걸 보면 뭐 화병 날 것 같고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자주 갖게 만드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저도 요즘 한숨 쉬는 경우가 부쩍 늘었는데 이런 시기를 잘 넘기는 방법을 또 느끼고 경험하는 것도 투자자로서는 꽤 의미 있는 훈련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나름의 위안을 삼아보기도 합니다. 어려운 시기인 것은 분명하지만 머지않아 또 좋은 시기도 분명히 도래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기운도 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